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s I'll never meet. Oh, and I don't know. Sleep well, my dear, tonight in our bed, with nothing behind us and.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뿌듯합니다. 3배 이상을 지금 벌었습니다.
어떻게 벌었죠?
10만, 10만에서 지금 2만 5천까지 굉장한 여정이었습니다.
발리 오시면
흥정을 하라.
무조건.
4분의 이거 빨리 보여드려라. 우기라서 비가 온다는 거.
<laughs> 갑자기 비가 이렇게 오냐?
뒤질 뻔했습니다, 진짜.
진짜.
물이 있으니까 비가 와도 예쁘죠.
이게 맞습니다.
발.정기.
아니, 그 택시 흥정에 대한 썰을 좀 풀어주세요.
일단 저희가 갔을 때 약 6명의 사람들이 저한테 붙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결론은 얼마 정도 깎아야 됩니까?
마지노선이 끝까지 갔으면 200도 가능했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지금 이미 40시간의 경유를 통해서 피곤에 지쳐 있었고 550 정도는 뭐,
맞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노력 이런 것도 인건비로. 지금 택시에서만 무려 2시간 동안 시간이 지체되고 있죠?
그렇죠.
중간에 기사님께서 팁을 좀만 더 주시면 자기 비밀 루트로 가주신다고 약간 딜을 넣으셨는데,
바로 무시해버려야죠. 그것이 인간의 정의 아니겠습니까?
근데 결국 자기만의 길로 가고 있긴 합니다. 결과는 우리는 해달라고 한 적은 없는데 팁을 받을지 안 받을지가 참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결과는
잠시 후에.
바깥 풍경을 잠시 보여드릴게요.
<laughs> 한국 아니? 뭐해? 음악 감상.
아니요. 갑자기 사고라도 나면 가능성 있잖아.
아, 오케이. 블랙박스.
지금 시간이 9시가 넘었는데 또 발리는 해가 지질 않네요.
그렇지.
보여드릴게요. 신기하죠? 이거는 뭐야?
계단식 농업.
발.정기.
왜 호스트에게서 연락이 없지?
호연? 그것이 바로 호연지기다.
오케이.
재밌는 건 이렇게 해줘야 돼. 그래서 나중에 편집할 때 소리 때문에 편집점을 자를 수가 있어.
재미없는데 근데.
아니, 해줘야 된다.
아, 오케이.
아니면 니 25분 동안 계속 보고 있어야 돼.
아,
나중에 기억은 안 나가지고. 이 친구 초점을 아예 잡을 줄 모르네.
별로야. 캐논의 단점이지. 소니가 초점을 그렇게 잘 잡아.
소니? 손흥민? 소니?
유하.
Hi.
How are you?
Good, thank you.
If the main street is very very traffic.
예.
Dari Seminyak sudah nggak bisa jalan.
Ya, polisi.
Seminyak terus di
니도 만짜리 3개 있다며.
나 없음 만짜리.
왜?
나 20으로 다 받았어.
어떻게 그게 가능해? 그게 어떻게 가능해?
banyak tamunya.
건데 어떻게 가능해? 나 그러면 3장이면 안 되잖아.
왜?
Apa itu?
3장밖에 없다니까.
60 맞잖아.
만짜리.
6 만짜리?
Boom.
몰라? 아,
이거 제일 밑에 거임.
팀.
25만, 20만 맞나? 10만이 8,000원. 오케이.
됐나? 200.
오케이. 저 사람 약간 삐진 느낌인데? 맞지?
됐어.
T, T, T.
앞으로 며칠간 같이 살게 될 귀염둥이들입니다. Boy, good boy.
하위.
유아각?